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LF소나타 LPI 프리미엄 스페셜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현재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흰색이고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휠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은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브이디씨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스마트키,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가죽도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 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은 없고요. 용도 변경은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 본넷 판금, 라디에이터 서포터 교환, 인사이드 패널 판금, 조수석 앞펜다 교환 있습니다. 아마도 조수석 쪽으로 사고는 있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수리되었고요. 모두 감안된 금액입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LF소나타 LPI 프리미엄 스페셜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엘피지 차량은 옵션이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기본적인 옵션 이상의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조수석 쪽 사고는 있지만 완벽하게 수리되었고 하우스나 프레임에는 전혀 지장 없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부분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